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수근대사전 팔십오 번부터 팔십팔 번 문제까지 해보겠습니다. 요 하변 문제부터 볼까요? 여기 하변은 백이 둘 차례네요. 백선으로 두는 건데요. 자, 여러분, 이 한 점을 그냥 이렇게 살리는 수는 흑이 나서 두 수, 세 수로 백이 잡혔죠. 근데 여러분, 이런 수들은 지금 마지막 바둑 종반전에 이제 어지로라도 수를 찾아내는 겁니다. 요 흑 여섯 점을 공격하는 수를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찾아보세요. 그냥 수를 줄이는 거는 단수가 돼서 안 되고, 늘리는 거는 막아서 수를 줄여서 안 되고. 자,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 단수 치고 호구 치는 수 아니죠. 이쪽으로 젖히는 수죠. 음. 자, 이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, 여러분? 뭐 수를 줄일 수가 없죠. 단수니까. 당연히 단수를 칠 때 어떤 수가 보입니까? 그렇죠. 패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이 딸 때 백은 팻감 쓰고 받을 때 다시 따고, 그쵸? 흑이 팻감 쓸 때 이걸 따버리는 순간 이 여섯 점은 잡혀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런 형태에서 딱 보여야 됩니다. 그런 수가. 단수 치고 일로 젖히는 수가. 단수 칠 때 일로 패 모양을 만드는 거. 뻗으면 단수 쳐서 이제 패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수들은 수읽기의 힘이죠. 이런 수가 보이냐 안 보이냐로, 그쵸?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 문제 팔십육 번 문제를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, 요것도 흑이 둘 차례네요. 요거는 흑선. 자, 그냥 뻗으면 여러분 백이 살아버리죠. 이것도 수를 억지로라도 찾아내야 돼요. 보이십니까? 뭐 이런 거 단수 치는 건 있고, 단수 치는 건 따고, 아무것도 안 돼요. 뻗으면 뭐 이거 유가무가라, 그죠? 자, 찾으셨습니까? 단수를 치고 이호구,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? 패로 들어가겠다는 거죠. 그럼 백은 패를 못하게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는 가만히 젖히는 겁니다. 바깥수를. 이을 때 놓고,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으러 가는 거는 여기를 이었을 때 여기 놓으면은 이 여섯 점을 잡을 수가 없죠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로 단수 치고 호구를 칠 때, 자, 여기를 놓는 거는 어떻게 될까? 바깥수를 젖히고 놓을 때 치중하고, 패를 없애려고 하면은 있고, 놓을, 놓을 수는 없죠. 단수라. 그러니까 백은 단수 칠 때 뒤에서 단수 치고, 이걸 따먹으면 따먹고, 이거 계속 선수죠.
자, 이런 어마무시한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잇고 놀 때 패를 못하게 하는 수는 젖혀서 안 되고, 이번에는 차단을 하면은 이제는 어떤 수가 있죠? 패를 하는 거죠. 단수. 이으면 일로 단수, 놓으면 단수. 그죠? 따먹으면 팻감 쓰고 받을 때 다시 따고. 자, 요 문제도 수읽기 힘으로 패를 만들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팔십칠 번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것도 흑이 둘 차례죠. 흑이 이 한 점을 살리려고 그냥 뻗는 거는 백이 연결돼서 흑이 잡히죠. 이거는 이걸 잡아도 수, 수상전이 안 되니까. 자, 그렇다면 흑은 단수를 치겠죠. 자, 이때 백은 사는 수가 있고 이거 한 점을 살리는 수가 있어요. 살릴 수가 있을까요? 이렇게 칠 수는 없죠. 이 흑이 죽으니까 흑은 단수 잡을 때 어떤 수가 있을까요? 그냥 단수 치는 건 책략 부족이죠. 이거는 이걸 돌려치는 수가 있죠. 이렇게 많이 뻗으면 그 다음에 단수 단수 되면 안 되니까 이걸 잡을 때 이건 큰일 나죠. 다 죽죠. 이걸 단수를 칠 필요가 없죠. 단수 치면 그냥 살아버리니까. 이때는 그냥 여기 나서 다 잡아버리죠. 끊을 수가 없으니까. 그러니까 백도 잘못했죠. 여기를 놓는 게 아니라 여기를 놓고 살아야죠. 그때 단수가 돼서 백이 요 세 점을 살릴 수가 없다. 백은 여기 놓을 때 따먹어서 이런 이득을 볼 수가 있죠. 그러면 단수 칠 때 백은 그냥 사는 게 정수고, 흑은 후수로 이거 따먹으면 나중에 끝내기 이거 잡히는 수가 있으니까 흑도 이걸 단수를 치고 이걸 살리면서 도망가는 수를 방지하는 게 최선이겠죠? 그쵸? 아까는 도망가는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오 번을 살리면서 요 한 점을 잡았으니까 요게 쌍방 최선의 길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팔십팔 번 문제인데요. 요것도 흑이 둘 차례입니다. 그냥 이렇게 넘으려고 하는 건 차단이 돼서 안 되죠. 이때는 단수를 치고 백은 이어야 될 때 젖힙니다. 자, 이때 단수 칠 때가 중요해요. 이때 흑이 이 수를 오 번 수를 아느냐 모르냐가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냥 있는 수는 말도 안 되고요. 그렇죠? 이거를 살리면은 따먹어서 또 후수로 살아야 돼요. 자, 뭐가 잘못됐을까요? 가만히 뻗는 수가 멋입니다. 그러면 따는 수 외에는 없죠. 이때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는 수가. 그렇죠? 이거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흑이 최선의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단수 칠 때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걸 따먹는 순간 백은 A와 B로 끊어지죠. 그쵸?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 끊어지고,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 끊어지고. 그러니까 단수 칠 때 있는 수가 최선이고 넘고 단수 칠 때 이렇게 빠지는 수, 요 오 번 요 수를 알고 있으면 요 문제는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. 자, 오늘 팔십팔 번 문제까지 음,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 팔십구 번부터 이제 구십이 번 문제까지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